건강한 식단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첫 번째는 지방을 최소화하고 적당량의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먹는 것. 두 번째는 칼로리를 계산해서 하루 섭취 칼로리를 정해놓고 제한하는 것. 이게 다 틀렸다라는 겁니다. 현재 미국 트럼프 정부에서 우리가 알고 있었던 식단, 이게 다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여태 우리가 다이어트 잠깐의 효과만 봤지 유지되지가 않았던 거예요. 심지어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고 먹었던 저지방 우유, 통곡물, 빵, 샐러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지난 50년간 거대한 식품 산업이 만들어낸 가공식품을 홍보하기 위한 가짜 정보였다는 거죠. 자, 트럼프 정부는 잘못된 기존 지식을 폭로하고 더 건강한 미국이 될 수 있도록 새로운 식생활 지침, 진짜 음식에 대한 내용을 발표했는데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평생 속아왔던 영양학의 거짓말을 마주하고 진짜 식단이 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 핵심 내용은 지방에 대한 전쟁 종료. 우리 예전부터 귀에가 딱지 앉을 정도로 들어왔던 기름, 지방은 몸에 나쁘다, 살찐다. 다들 들어보셨죠? 이제 지방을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조금만 먹어야 된다 생각했던 계란, 노른자, 고기, 버터, 전지 유제품 등 사실은 우리 건강에 유익하며 우리를 살찌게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면 지방들은 혈당을 자극하지 않아 지방 저장 호르몬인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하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망치고 살찌우는 비만의 진짜 범인은 인슐린은 폭발시키는 탄수화물과 당, 설탕입니다. 보통 이것들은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있고 미국에서 이렇게까지 폭로하게 된 원인 중 하나가 현재 미국 어린이 에너지 섭취량의 60에서 70%가 가공식품에서 나오고 있고 이를 전염병 수준이라며 강하게 걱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당, 가공식품을 줄이고 단백질, 지방 위주의 식단을 가져가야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던 야채, 채소를 많이 먹고 고기는 적당히, 다들 많이 들어보셨죠? 이걸 또 뒤집었습니다. 채소, 야채를 챙겨 먹기보다는 본인 몸무게의 1.2배에서 1.6배에 달하는 단백질을 먹길 권장하며 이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수치보다 1.5배에서 2배가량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게 얼마나 늘은 건지 알기 쉽게 닭가슴살에 좀 비유를 해보자면, 자, 몸무게 60kg인 사람이 하루 먹어야 하는 닭가슴살은 4팩에서 5팩 정도 되니까 의무적으로 먹지 않으면 챙기기 힘들 그럴 수준이죠. 근데 이렇게 먹으면 건강은 그렇다 쳐도 이게 살 빠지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 몸은 몸에서 필요한 단백질을 채울 때까지 식욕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여태까지 부족한 단백질 섭취로 인해서 배고픔을 계속 느끼는데 여태 그 배고픔을 탄수화물과 당으로 채우고 있어 다시 살이 찌는 악순환을 반복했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알겠다 이거야. 근데 단백질이든 탄수화물이든 어찌됐든 먹는 양이 중요한데 마치 단백질은 살이 아예 안 찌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냐. 여기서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 내용의 핵심을 한 줄로 정리하면 건강과 살은 칼로리가 아닌 호르몬이 결정한다. 그러니까 얼마나 먹느냐가 아닌 무엇을 먹느냐가 가장 중요하며 지방 저장 호르몬을 자극하지 않는 진짜 음식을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 진짜 음식이란 풍부한 지방, 단백질의 성분을 띠고 있는 음식들이다. 자, 심지어 우리가 그렇게 피하려 했던 지방은 혈당을 거의 자극하지 않는 영양소로 이걸 풍부하게 섭취하게 되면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포도당을 빠르게 에너지로 바꿔주고, 포도당을 안 바꿔주고 포도당이 쌓이게 되면 이게 살이 되는 겁니다. 공복 상태의 몸에 있는 체지방을 꺼내서 연료로 써버리니까 살이 잘 안 찔 뿐만 아니라 살이 잘 빠지게 하는 역할도 하는 겁니다. 이걸 좀 어려운 말로 하면 대사 유연성이 좋아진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렇게 지방은 먹어야 한다고 어필했는데 마지막 잘못된 상식 하나 떠오르는 거 혹시 뭐 없으세요? 네. 바로 저지방 유제품 대신 일반 유제품을 먹어라. 저도 다이어트 하면서 마트 가면 우유 살 때 꼭 저지방으로 샀거든요. 왜 괜히 살 안 찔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유제품의 지방을 없애면 지방에 CLA라는 성분이 사라지는데 얘는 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하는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지방을 없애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지방 유제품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은 어떠한 근거도 없으며 고르는 기준은 저지방이 아닌 저당을 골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일반인은 알려진 상식대로 그리고 자주 들리는 대로 생각하고 먹게 되잖아요. 뭐 저지방이 좋다더라, 뭐 통밀이 좋다더라. 저도 처음에 좀 믿기 힘들었지만 이게 식품업계의 매출을 위한 가스라이팅이었다고 합니다. 진짜 언론의 힘과 잘못된 상식의 위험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순간이었어요. 왜 그 설탕 범벅인 가공식품, 그 시리얼, 통곡물, 오곡같이 건강식품인 것처럼 아직도 팔리기도 하는데 제가 하도 세뇌를 당해서 이젠 알면서도 건강한 느낌이 든다니까요. 그래서 더더욱 열심히 공부해서 잘못된 상식을 바로 잡고 올바른 내용만 전달해드리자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주의할 점 하나를 말씀 못 드렸는데 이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충분히 먹되 탄수화물, 당은 반드시 줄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평소처럼 먹으면서 단백질, 지방만 더 먹으면 배 금방 나와요. 우리가 평소에 먹는 음식들은 탄수화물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잖아요. 이런 식단에서 단백질, 지방과 탄수화물 비중을 바꿔주는 게 핵심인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내용은 우리 다이어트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내용이었죠. 원래 알던 내용과 좀 다르면 반감이 들기 마련인데 계속 올바른 상식에 다가가야 더 멋지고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공부하고 받아들여야겠죠. 앞으로도 아름답고 멋진 몸을 가질 수 있게 올바른 정보 공유할 테니 미리 구독해 놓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